여러분 반갑습니다. 순천 도시남입니다. 어, 디월트 충전기인데요. 음, 모델은 티씨비 백칠 한번 점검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이 다이오드 모드에 놓고 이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음, 먼저 퓨즈부터 한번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퓨즈 이상 없고요. 퓨즈 이상 없으면 거의 일 차단에는 이상이 없을 확률이 크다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퓨즈를 거쳐서 필터를 거쳐서 다이오드, 여기 다이오드가 네 개가 있는데요. 한번 봐볼까요? 사실 다이오드도 이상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이상 없고요. 이 다이오드 이상 없고요. 음, 여기 보시면 피더블유엠 아이씨가 뚜껑이 열렸죠. 지금 이것이 문제일지 아니면 이 주변 회로가 문제일지. 그리고 여기 에프이티 하나 있습니다. 에프이티 gate drain source겠죠. 예, 에프이티 나갔습니다. 어, 에프이티 제거를 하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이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gate drain source, 예, 전부 쇼트죠. 자, 불량입니다. 음, 그리고 보면은 이게 제너 다이오드가 하나가 걸려 있을 겁니다. 이 제너 다이오드가 하나가 있는데요. 음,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제너는 제너는 이상이 없어 보이고요. 다이오드가 또 하나가 음, 이상 없고요. 자, 이 다이오드는 이상 없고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피더블유엠 아이씨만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음, 이 피더블유엠 아이씨 일단 제거를 하고, 어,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피더블유엠 아이씨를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더블유엠 아이씨 뒤편에 음, 칩본드가 붙어 있어서 더 이렇게 쉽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검게 보이는 세 개, 점 세 개 보이죠? 이게 음, 칩본드입니다. 칩본드를 발라놔서 쉽게 제거가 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일단 제거를 했고요. 이제 문제는 음, 이 칩이 지금 뚜껑이 열려버리면서 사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라져서 음, 어떤 칩 데이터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지금 현재는 어, 에프이티도 드러냈고 피더블유엠 아이씨도 드러냈습니다. 드러냈는데 이제 쭉 하다 보니까 이것은 어, 좀 더 어, 알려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저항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음, 저항이 하나 달려 있는데 과연 이 저항이 몇 옴일까? 네, 전혀 반응이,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다음 빼서 그러면 이 저항이 몇 옴 정도 되는지, 그리고 음, 육안상으로는 자, 육안상으로는 뭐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전혀 이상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육안상으로 이상 없어 보이지만 또 나가는 부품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한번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를 했는데 이렇게 지금 전혀 이상 없어 보이죠? 이게 아까 윗면입니다. 근데 이것을 조금만 돌려볼까요? 자, 조금만 돌리면 이렇습니다. 튀어버렸죠? 이게 에프이티가 나가면서 어, 같이 튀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수리를 하면서 항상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이게 육안상으로 봤었을 때 안 나갔는데 라고 하는 것들이 때로는 이렇게 어, 고장으로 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이제 수리를 이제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나치지 않고 반드시 체크를 하시겠지만, 이제 수리를 이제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뭐 아주 사소한 부분이라도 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또 뭐 심지어 어떤 육안상으로 안되고 체크를 했었을 때도 조금 이상이 있다 라고 한다 그러면 반드시 탈거해서 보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했었을 때의 저항값이 예를 들어 다르다. 이게 만약에 저항값이 뭐 오메가가 나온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반드시 떼서 봐야 되고, 또 저항값이 뭐 십오 옴이 나온다 그러면 역시 떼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전부 체크를 해서 보셔야 된다는 거. 여기도 지금 저항이 하나 있죠. 예, 백사십팔 옴, 예, 백오십오 옴이니까 거의 값은 맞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어, 부품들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또 이렇게 수리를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또 이렇게 또 하나 마침 보이기에 교육자료로 활용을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